앉아, 앉아. 음.
망극하오. 그런데 함께 나온 여성분들은 누구신지.
아, 어제 뽑아 올린 아주 따끈따끈한 내 후궁들이야. 이쁘지?
전하, 지금 백성들의 살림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책이 있으신지요?
대체? 그런 거 없어. 그 가난, 그건 다 지 팔자 소환이라고 생각해.
그래도 백성들은 전하의 선정만을 바라보고 있거든요.
기대하지 말라고 그래. 부담스러워. 기대가 크니까 실망도 그만큼 더 큰 거야.
혹시 전하께서 모델로 삼는 왕이 있으신가요?
있지. 그 가까이는 진시황, 멀리는 네로. 정말 후회 없이 멋지게 살다 가신 분들이지. 응? <laughs> 한잔 따라봐.
저 전하, 이 방송 중에 약주 좀 자제해 주시죠.
뭐야? 이씨. 눈 깔아! 네가 뭔데 나한테 이러저라 해. 건방진 놈.
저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.
아, 내 이 자리를 빌어 백성들에게 경고 성명을 발표하겠다. 음. 본인은 최근 일부 과격한 폭도들이 감히 역심을 품고 불온한 집회를 모의하는 등 나라의 안녕과 질서를 해하는 작금의 사태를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바, 오늘 이 시간을 기하여 온 나라에 계엄을 선포하는
반대!
아니, 이놈들이 내가 누군 줄 아느냐? 난 조선의 국왕이야, 이놈들아!
왕이 바뀌었어! 반정이요! 이거 가라!
에? 아, 이놈들 내가 왕이야! 내가 이 나라 왕이야, 이놈들아!
백성 여러분, 기뻐해 주십시오. 반정이 일어났습니다. 조광조를 위시한 반정군이 연산을 폐위하고 진평대군을 국왕으로 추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연산군의 폭정은 이제 막이 내렸습니다. 아무쪼록 피폐해진 백성을 다독일 성군이 등장하길 기대해봅니다. 천오백육 년 연산 십이 년 전해드린 역사 뉴스 마치겠습니다. 니들 어떻게 뽑히자마자 잘리냐? 팔자가 세구나 애들이. 니들 집이 어디야?
말죽거리.
오빠가 말 태워줘?
응.